어, 닭 있다. 그냥 가서 궁부터 쓸게요.
치마가 약했어요.
오케이. 궁이 이거 그냥 진짜 존나 세다니까요, 궁딜이?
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야. 어때요? 칭찬받을
궁딜로 반피 나가는 거 보셨죠, 방금? 저거 패턴 쌓고 가서 궁 쓴 다음에 터지 연속 Q 딱 쓰잖아? 아, 그냥 끝이야, 진짜. 진짜 세요. 물론 템이 지금 좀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궁극기 데미지가 그냥 말이 안 돼. 그냥 물몸들은 궁 맞으면 죽어요. 궁 터지면은 금강을 맞기 때문에 쌓인 패턴으로 바로 다음 캣워크 도발이 확정이란 말이야, 거의. 뭐? 너프 먹을 근데 지표가 안 나올걸? 이번 것까지는 버틸걸요, 아마? 내 생각엔 이번 주 메이저까지는 버틴다. hotfix를 먹을 것 같지도 않고. 아, 근데 너무 그 실망스러워. 셀린만 이펙트 안 바뀌는 거 너무 실망스러워. 그 전에 나온 카밀로, 클로에 이런 애들 이펙트 다 바뀌었는데 셀린만 중간에 그냥 띡 던져놓고 갑자기 마이까지 저렇게 이쁜 이펙트를 받는다?
어떤 상황에서도 바라주길 바랄.
이거 사실 좀 참기가 힘들어요. 뭐 스킨을 이쁘게 뽑지 말라는 건 아닌데 아쉽잖아, 셀린 유저 입장에서.
드렸으려나?
딴 애들 다 이쁜 거 봤는데 우리는 기본 스킨이 더 좋다고 기본 스킨 쓰는 사람들도 많은데.
아, 어지러워요.
네.
멀미. 이 정도면 작품 소리 들어도 된다니까요.
어케 참아. 전자부품 줘라.
비켜요.
오케이. 이러면은 괜찮지. 이 플레이에 의미가 생기지.
자, 받아요.
위기를 넘겼구나.
요.
펠릭스도 잘하면 잡았겠다. 패턴 먼저 쌓은 다음에 궁극기 하고 가속경계 내가 뺏어 먹었으면은
이 정도면 작품 소리 들어도 된다니까요.
여기 정해졌어.
잡았을 듯? 이것도 역시나 피지컬, 아니 피지컬이래.
호텔로 휴가를 갔던 게 생각나요.
숙련도 이슈네요. 이게 강캐의 삶인가? 여지껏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기분이야.
좋네요.
근데 솔직히 카밀로는 좀 무서움.
또 하나의 작품이 탄지만 찜찜해요.
카밀로 카운터는 하이에나요. 이건 제가 낚은 거죠? 쓰라고 쓰라고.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더블유를 써버리셨네.
호텔로 휴가를 갔던 게 생각나요.
까비. 저거부터 일단 좀 고쳐주면 좋겠다, 이번 패치에. 너무 불합리하지 않아요, 저거? 이젠 심지어 저거 조작감도 좋아져가지고 캔슬도 안 돼. 저거 너무 부조리함.
마음이 좋지는 않네요.
어느새 보니까 공격 횟수 비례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.
놓치지 않겠어요.
위기를 넘겼구나.
뭐요?
안심할 땐 아니야.
마이 앞에서 간 보려고 하면 안 돼요.
하
그런가? 도발을 쓰고 왔나? 간 보시다가 한방 콤보 싹 날리려는 줄 알았는데
이런 건 적응이 안 되는. 먹고 싶어요.
운석을 계속 못 가고 있긴 하네요. 근데 킬을 많이 먹었으니까 괜찮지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
벗어날 생각은 말아요.
위기를 넘겼구나.
뭐요?
나
미안.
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고
사기캐라고. 어? 어... 틀이 저기로 나오면 안 되는데? 곤란한데?
손이라도 씻어야겠네요.
어 뭐야, 나한테 썼다.
비켜요. 귀찮아요. 비켜.
신경이네.
까요?
오, 위험했죠?
잘하고 있다고 방심.
궁이 나한테 나갔어.
모든 게 무너질 거야.
필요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.
어 뭐야. 아, 아까 밑쪽 빌드업 해놓을까 하다가 안 했는데 씨.
뭐가 들었을라나?
이거 일단 항구 가서 미방을 만들고. 아, 먹히겠다. 저건 먹혔다.
아, 어지러워요. 멀미가 나네요.
굉장히 건방진 플레이거든요 지금.
어때요? 꽤 괜찮죠?
이러면은 나딘 아까 그냥 묘지 들어가서 먹을 걸 그랬다.
배가 오지 않는 항구네요.
그래도 유키가 따라왔을 것 같긴 한데.
누군가 죽었어.
필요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. 생각은 말아요.
위기를 넘겼구나.
맞네요.
슬슬 눈을 뜨게.
사기캐라니까요 진짜. 아, 여러분들 <laughs> 제가 제가 항상 이제 이상한 캐릭터만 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보일 수 있긴 한데 사기캐 맞다니까요.
아, 허리 못 움직여요. 쉬었다 갈래요.
아니 지금 아무리 내가 많이 떨어졌다고는 해도 그래도 다들 재미 이터 분들인데.
옷에 녹 얼룩이 묻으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. 쓰레기가 들어있지는 않겠죠?
오케이, 트럭이었다는 점 맞긴 해요.
비켜요.
이거 불드로 계속 전투 상태 유지해. 나에겐 아직 비장의 구급상자가 있기 때문에 패턴만 채우고 나서 꼬우면 박든가. 그냥 싸우죠. 전투 상태 유지해주고 요것도 유지해주고 리모만은 좀
놓치지 않겠어요.
기회를 놓쳐서는
단추 끊고
아유.
공식을 남겼구나.
오, 말도 안 된다니까요, 캐릭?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게 무너질 거야.
그냥 팬텀 자켓 나오면은 약한 구간이 없어. 그냥 반피 까이고 시작해도. 아니 이거 점수 복사 보세요. 칠십일 점? 약간 지속딜 원거리 캐릭? 요런 애들 좀 약하긴 한데, 근데 걔네들도 숙련도 오르면은 좀 할만해요. 지금 내가 마이 숙련도가 너무 딸려. 근데 딸리는데 이 정도야. 그냥 어깨 너머로 맞으면서 배운 게 이 정도예요. 근데 생나 날먹이 너무 많이 되긴 해요. 생나를 너무 날먹을 잘하긴 해 지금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이거 클링온이야, 클링온. 쿨 아니고 크림. 이거 <laughs> 이거 쿨로 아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이거 클입니다, 클. 저도 예전에 쿨인 줄 알았거든요. 이거 안지 몇 시즌 안 됐어. 나도 시즌 쓰리인가 때 알았어.